뜨거운 코트를 가르며 너에게 가고 있어.
무엇이 될 것인가? 왜 저래? <laughs> 왜 저러는 거야?
이거 슬램덩크 노래, 슬램덩크 노래.
아니, 아는데.
아니 그래도 미국 오신 아,
버핏에게 가는 길. You know what I'm saying?
아,
미국 땅을 밟으신 느낌. 비행 어땠어요, 다들?
잤어요.
나 잠 엄청 많이 잤어. 이렇게 편하게 비행 온 거 처음이야.
되게 잘 잤어.
아, 진짜?
그리고 저는 라운지에서만 먹고 밥을 더 안 먹었더니 그 다음에 몸이 확실히 괜찮아졌어요.
지금 하나도 안 먹었어요, 선생님?
밥 한 끼만 먹었어, 저는 한 끼만.
아, 진짜?
네.
난 다 챙겨 먹었는데.
다 잠자고
간식까지 먹고.
간식까지 다 드셨어요?
<laughs> 중간에 편집하고 있으니까 커피를 3잔을 주던데.
고생한다 하면서 이래라 닌겐.
어. 너무 좋지.
왕민 투어. 안 그래도
애틀랜타는 뭐가 유명한데?
네, 복숭아가 유명합니다.
애틀란타는 일단은 코카콜라의 도시.
복숭아?
별명이 The Peach State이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보통 보면은 차에 그 번호판에 복숭아가 그려져 있어요.
어, 어, 아, 진짜.
그래서 미국 오신 소감은 어떠십니까?
아, 미국 오신 소감.
네.
저는 사실 근데 미국을 많이 와보긴 했어요.
많이 와봤어요?
저는 한 20번?
오.
우와, 20번?
그리고 뭐 예를 들면 특이한 하와이도 가봤고, 뭐 캘리포니아는 진짜 많이 가봤고, 그 다음에 뭐 오클라호마도 갔었지, 텍사스도 갔었지. 뭐 오클라호마는 고등학교 때 그 어학연수 비슷하게 해가지고 그 저희 고등학교랑 어디 자매결연 같은 걸 거기 맺어가지고 어학연수 갔고, 뭐 교환학생도 갔었고, 교환학생으로 미국 갔었고, 또 가보긴.
오클라호마 무슨 일로 갔어요?
근데 영어를 엄청 못해요, 참고로. 오해하시면 안 돼. 영어를 안 한 지가 너무 오래돼서 영어를 잘 못하겠어 사실. 그러니까 이게 변명이죠. 변명인데 영어 못해요. 그래서.
질문은 미국 오니까 어떠냐는 어디 산으로 가는 것 같아요.
아, 그렇네.
<laughs> 산으로 어디?
뜨거운 코트를 가르며 너에게 가고 있어.
무엇이 될 것인가? 왜 저래? <laughs> 왜 저러는 거야?
이거 슬램덩크 노래, 슬램덩크 노래.
아니, 아는데.
아니 그래도 미국 오신 아,
버핏에게 가는 길. You know what I'm saying?
아, 이해를 못했다. 아,
나의 예술적인
우리랑 감성이 다른, generation 달라.
좋아했는데,
우리 함께한
<laughs> 세대 차이, 세대 차이 막
거기까지 못 갔다.
맹세 위해.
이러고.
가고 싶지 않다.
아니 그래가지고 소감이 어떠시죠?
그러니까 그 소감을 도대체 언제 그랬어?
아, 소감. 소감이 아, 너무 좋아요.
미국 오신 소감 어떠십니까? <laughs>
자, 그러면은 효성님은 어떠세요? 소감이? 미국이 오신.
아, 소감. 아, 근데 나는 미국은 진짜 와보고 싶었는데 미국 본토는 지금 이제 처음이어가지고.
아,
아, 하와이. 아,
하와이는 본토라고.
하와이로만. 아, 그쵸.
왜 약간 입국 시설에 살짝 버벅대더라고 내가 보니까. 그래서 내가 알고 있었지.
아, 근데 단테님보다 더 빨리 왔는데. <laughs>
아니, 내 앞에 막 3개월씩 있는다는 거야, 입국.
<laughs> 결과가 중요한 거야, 결과가.
결과가 중요한, 과정은 중요하지 않아.
결과가 내가 더 빨리 왔잖아.
아니, 내 앞에는 막 미국을 3개월씩 있는다고 하니까 걔가 계속 물어보는 거야.
어, 아, 그럴 수 있지.
아,
난 내가 제일 빨리 끝났어. 그러니까 우리 줄에 있던 아니 대충 알아듣는 거지.
다 알아들었어. 근데 그 와중에.
그러니까 대충 뭐 물어보나. 근데 맨날 입국 심사 때 사실 물어보는 게 뻔하거든요. 입국 심사 때 예를 들면 뭐 너 뭐 얼마나 묵을 거야? 어디 어디 묵을 거야? 너 왜 왔어? 너 친구 있어? 너 숙소 어디야? 돈 얼마나 갖고 왔어? 뻔해요. 내가 한두 번 해봤나?
어. 어.
이거 중요한 정보다.
중요한 정보야. 다시 한번
아, 이거 여러분들 암기하세요. 예. 아, 이게 약간 낚으려고 한 질문인지 모르겠는데 내가 버크셔 해서웨이 주주총회 간다고 하니까 버핏한테 혹시 음식을 선물해 주려고 준비한 게 있지 않냐? 약간 이렇게 돌려서 물어보더라고.
선물 없잖아.
없지, 선물.
아니, 그러고 직접
내가 오는 게 선물인데. 내가 오는 게 선물인데 선물이 필요해? 지금?
Oh my.
어?
Oh my. 아니 근데 이거는
리액션 어떡해.
아니 근데 뭐 그냥 말이 맞는 거지 사실.
끔찍해. 그쵸, 그쵸.
내가 오는 게 선물인데 선물이 필요해, 버핏?
아 예를 들어서 투자왕 김단테에서 주총을 한다.
맞아.
그러면은 와주는 게 어디야?
아, 그러니까 와주는 게 어디야, 와주는 게.
그래, 맞네.
네, 뭐 어떠십니까? 그래서 입국 심사 어땠어요?
그 진짜 저 누가 봐도 관광 온 꼬마아이처럼 보였는지 <laughs> 아 이러면서 들어갔더니 막 밝게 웃으시면서 어디 가냐고 물어서 오마하라고 얘기했더니 goodbye <laughs> have a nice day 해서 나왔어요.
아, 뭐야, 난 뭐 한참 얘기하다 나왔는데.
저는 사진만 찍고 패스했습니다.
와.
<laughs> 레코드를 너무.
응? 아니 지금 뭐 지금 시장 환경 파악하고 있느라고.
어.
달러.
아, 지금 우리 지금 뭐 치킨
아 순식간에.
치킨 먹냐 이러고 있는.
먹냐 뭐 콜라 먹냐 이러고 있는데.
아 근데 지금 달러가 지금 초강세 지금 달러가.
달러.
오늘도 달러 더 올랐어요?
오늘도 엄청 올랐어.
아, 진짜?
오늘도 올랐고. 되게 신기한 게 미국 경기가 recession에 빠질 수도 있다는데도 달러가 올라.
recession이 빠지면은 어차피 또 미국밖에 없다 이거지.
어차피 미국밖에 없으니 미국도 이러면
예. 미국이 recession이면 다른 나라는 괜찮겠니? 이거잖아.
어차피 다 recession이다.
결국 답정 달러 막 이런 얘기 하는 것 같아.
가만히 생각해보니 역시 달러였다.
테슬라 왜 언제 이렇게 했지?
몰랐네.
아까부터 계속 빠지고 있었어.
테슬라 계속 빠지고 있어.
테슬라 오늘도 빠졌어요?
어제 하루 쉬고 3일 연속 빠진 것 같아.
아, 되게 어색하다. 이 낮에 미국 주식 얘기하는 게.
지금 빠지고 있다라는 거니까.
그러니까 나 아까 그 말했잖아.
국내 주식 얘기를 해야 되는데 낮은 보통.
어.
워렌 버핏이 어떤 사람이 되고 싶냐 뭐 이런 질문에 대해서 그런 얘기를 했더라고요. 나이가 들어도 내 주변에 사람이 있는 사람. 그런 얘기 한 적 있거든.
맞아요.
그게 사실 어떻게 보면 꼰대가 아니야 이제 가능한 거잖아.
맞아요, 맞아요.
보면은
꼰대가 아니거나 돈이 많거나.
아 근데 뭐 사실 이제 뭐 버핏이 돈이 많아서 사람이 붙는 건 아닌 것 같잖아 지금 보면.
맞아요. 근데 보면 진짜 대학교 때 뭐 아니면 어렸을 때부터 사업할 때도 항상 파트너를 항상 찾아왔더라고요.
어, 어,
혼자 하기보단 꼭 누군가 한 명 같이 해서 나의 고민을 같이 상담할 수 있고 같이 계속 오래 갈 수 있는 지속 가능한 사람을 찾아왔는데 다행히도 이제 찰리 멍거를 찾아서 지금까지 잘 연결해 가고 있다. 약간 이런 느낌?
그리고 되게 버핏 같은 경우는 위임을 잘하는 것 같아요.
음,
위임을 사실 이제 경영자가 잘해야 되는데 그 어떤 자회사랑은 1년에 한 번만 통화한대잖아요. 내가 100% 지분을 갖고 있는데 그 경영자랑 1년에 한 번 통화한다라는 건 완전 신뢰하고 완전 위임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는 또 되게 대단한?
맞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엄청난 재벌을 만든 거죠.
어,
뭐 재벌 회사라고 볼 수 있거든요. 사실 버핏
음,
어.
회사도 진짜 코리안 스타일 재벌이지 어떻게 보면.
그런 사람들한테 맡기는 거지.
지배구조는 훨씬 깔끔하지만 맡기는 거죠.
어.
아까 그 지수한테 맡겼잖아.
아, 그렇죠.
모르잖아.
<laughs> 아니 근데 보면은 진짜 재벌 재벌 재벌
검사. <laughs> 맡겨 맡겨 맡겨.
재벌이라서?
재벌.
재벌이라서?
아니 잠깐만.
재벌이라서 바뀐 거야?
프랙탈로 생각해. 프랙탈로.
프랙탈로.
재벌은 아니지. 하지만 작은 조직에서도 그렇게 하고 결국 큰 조직에서도 그렇게 하는 거죠. 처묵처묵.
맛있다.
처묵처묵 타임.
잘 나온다. 맛있네.
맛있네요. 아메리칸의 맛이네요. 아메리칸.
근데 여하튼 웹툰이라는 거 아이디어 자체가 한국이 처음이라고. 왜냐면 이제 일본 만화 생각하면 이렇게 넘어가는 건데 이렇게 해서 스크롤하는 거는
위로 스크롤해서,
한국 역사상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뭔가 장르를 창조한 게 웹툰이 처음이에요.
그러니까 나도 그렇게 알고 있어.
그냥 웹툰 자체가 우리나라의 건국 이래 되게 특별한 사건이에요.
어, 저도 그렇게 알고 있어.
아니, 안 그래도 저도 요즘 침착맨을 되게 자주 보고 있는데, 침착맨이 본인이 2세대, 1.5세대나 2세대 웹툰 작가라는 거예요.
어, 맞아.
그래서, 아, 우리 1세대가 누구지? 라고 생각해보니까 강풀, 이런 사람들인 거야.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진짜 예전인 거예요.
예.
생각해보니까. 그래서,
미국조차도 미국이 우리가 알고 있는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나라 중에 하나잖아요. 그런데 미국조차도 자기가 장르를 창조한 건 뮤직비디오 하나밖에 없어요. 미국의 문화 역사를 통틀어 봐도 남의 걸 더 리메이크해서 더 상업적으로 활발하게 만들고 더 예술적으로 위대하게 만들었을 뿐이지 장르를 창조한 건 별로 없거든요.
어, 어, 어.
우리나라 웹툰 대단한 거예요.
진짜 대단한 거네.
그러니까 웹툰 시장을 우리가 오리지널하게 먹을 수 있으면은 백조 시장도 가능하다는 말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어,
왜냐면 우리가 처음이니까.
이게 완전히 옛날에 만화는 이 내가 출판을 하기 위해서는 엄청나게 많은 돈이 필요했거든.
하나. 음.
아무나 시도할 수도 없었고 만화가로서 내 책을 출판한다는 게 너무 힘들었는데 사실 웹툰은 너무 쉽잖아요.
이제 허들이 낮아졌어.
그치, 그치. 그쵸, 그쵸.
허들이 낮아서 수많은 사람들이 도전을 하니까 거기서
맞아.
맞아, 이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엄청난 치열한 경쟁.
맞아, 맞아.
양이 질을 만들고 있어요.
맞아, 양이 질을 내가 이렇게 말하려고 했는데.
아니, 그러고,
아, 역시 다르네.
유튜버 해라.
책을 많이, 책벌이 매주 나간.
네. 근데 이거를 그렇게 표현하긴 하더라고.
아니, 근데,
민주화한다라고 표현하거든요.
아, 그쵸, 그쵸.
아,
그러니까 이게 누구만 할 수 있는 거를 모두가 할 수 있게 만드는 게 기술을 통해서 가능하게 하는 거예요.
모두가 할 수 있는 걸로. 근데,
사실 방송도 똑같은 거예요. 유튜브도 그러니까 방송국만 만들 수 있는 방송을 모두가 만들 수 있게 해주는 기술이 있는 거예요.
어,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 맞아.
이게 가치 있는 거예요.
말씀하신 이게 진짜 첫 번째 단계인 것 같고, 두 번째 단계가 제가 아까 얘기했던 걸 조금 덧붙이자면, 예전에는 웹툰을 보거나 웹소설을 보면 영화를 할 때 각색을 엄청 많이 했어요. 그래서 웹툰대로 나왔냐, 웹소설대로 영화가 나왔냐, 이게 시비가 많았는데 요즘은 거의 똑같이 나오는 거 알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 정도로 각색을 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그 스토리 수준이 엄청 올라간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
제일 노동력이 적게 드는 것부터 시작해서 제일 노동력이 많이 드는 이 약간 피라미드를
어.
그러니까 밸류체인이 딱.
하나 만들었어. 아예.
그러니까 이미 성공한 작품을 만드는 거니까 영화화 하는 사람들도 그거를 도전하기가 너무 좋은
자신감이 있지.
약간 natural selection 같은 거예요.
거지.
그러니까 자연에 이렇게 다 흩뿌리고 자연적으로 natural selection 되는 자연 선택돼서 생존한 것들이 마치 개체가 생존하듯이 그 웹툰이나 그런 IP가 생존을 하는 거죠.
어, 맞아. 저도 이제 영화 공부를 했을 때 한국은 부감독이 감독이 되잖아요. 근데 미국은 부감독이 영원 부감독인 것들도 되게 많아.
음. 맞아요.
그게 자기의 그냥 잡인 거잖아.
응,
부감독이랑 잡을 전문직으로 하게 되다 보니 그런 컨테이너 감독이 가능한 것 같은 거예요. 근데 한국은 그게 아니라 감독이 되기 위해 부감독을 하고 이게 이제 절차로 올라가는 거니까 이것도 어떻게 보면 중요한 거죠.
어,
따지고 보면.
한국은 영화 감독이 예전 얼마 전까지만 해도 왕이었어요.
그쵸, 그쵸, 그쵸.
미국은 대통령이에요.
음,
어.
그러니까 미국은 모든 거를 좌지우지할 수 없어.
아,
근데 대통령으로서 모든 걸 관리할 수 있는데 한국에서 왕이거든요.
어,
그러니까 권력의 힘이 달랐어요. 근데 지금 최근 몇 년은 잘 모르겠는데 이 말을 박찬욱 감독이 했었거든요. 미국 가보니까 감독의 역할이 왕인 줄 알았던데 대통령이 된다.
어,
그리고 그 고민을 옆에 이한 감독도 같이 하고 있더라.
음,
다른 거 시스템이 있는 나라랑 약간 어떻게 보면은 열정을 향해서 달려가는 집단이 있는 나라랑.
다르죠. 그게 나와.
아니, 박찬욱 감독이 좋은 게 뭐냐면 영화를 너무 사랑하는 사람이 만든 영화라는 게 티가 팍팍 나.
그렇지. 그리고 그거 있죠.
워렌 버핏 책이 좋은 이유 그거잖아요. 워렌 버핏은 투자를 자기가 너무 좋아한다는 게 티를 팍팍 내는 인생을 살고 있잖아요. 그런 게 너무 좋아. 자기 인생은 이거 돈을 받지 않고도 이걸 할 수 있는데 알고 보니 돈도 벌 수 있네? 라는 종류의 삶을 단테형도 살고 있잖아요.
아, 어?
그런 삶을.
유튜버의 삶?
무슨 삶을 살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방금 유튜버가 돈이 되나요? <laughs>
아니,
유튜버가 돈이 되는 것 같습니까, 여러분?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ROI 안 나옵니까?
얼마 들어오는지 알고 계시는 거예요? 유튜브 수익?
얼마인지는 알죠. 얼마인지.
인지하고 계시는 거.
인지는 하죠. 인지는 하죠.
오, 통장에 티 안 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어차피 앱을 키면은 바로바로 보여져.
아, 오케이, 오케이.
앱을 키면 바로바로 보여. 대충 이 정도 들어오는구나. 뭐. 우리 슬슬 근데 일어나야 될 것 같은데? 아, 오마 여기군요. 네브라스카 스웨트셔츠. 버크셔 해서웨이 2022년. 아, shareholder meeting 써있네요. 아하, 이렇게. 네, 버핏이 우리를 환영하는 듯합니다. 그래.
오, 뭔가 미국스러운 느낌이 벌써 나는 것 같아. 얼마나 걸리나요?
한 얼마 안 걸려요. 한 16분?
16분 진짜 가까운 거구나.
네, 16분이면 뭐 공항에서 별로 안 멀죠. 오랜만이다 진짜. 어쨌든 여기
아, 날씨 좋다, 진짜.
날씨 너무 좋죠.
멋집니다.
진짜 예쁘다.
뭔지 모르겠지만 뭔가 멋진 느낌.
우리 까롤라인 차가 저거였나? 저 녹색? 아닌가? 저 빨간색? 맞죠, 맞죠. 저거 아니야? 아닌가?